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한 폐광에서 광부 수십 명이 숨졌습니다. 정부가 불법 채굴을 해결하겠다며 광산 입구를 봉쇄하자 폐광 안에서 굶어 죽은 건데요. 정부 책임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홍원기 월드리포터입니다.
남아공 경찰이 스틸폰테인에 있는 폐광의 구조작전을 사흘 만인 현지 시간 15일 종결했습니다. 폐광에서는 시신 78구와 생존자 246명이 발견됐습니다.
As from Monday up to this point in time, a total of 324 extraction have been done, and out of the 324, 78 are human remains or corpses.
정부는 지난해 11월 이 폐광에 물이나 음식 등의 반입을 금지하고 입구를 봉쇄했습니다. 불법 채굴꾼이 알아서 나오게 하기 위한 초강수였는데 비인도적이라는 인권단체들의 항의가 빗발쳤습니다.
We simply said we cannot entertain illegal mining. And by providing food, water, necessities to these illegal miners, it would be the police entertaining and allowing criminality to thrive.
당국은 광산에서 숨진 시신의 사진이 공개되고 나서야 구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생존자들은 모두 피골이 상접한 상태였으며 사망자들의 사인은 대부분 굶주림과 탈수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이번 참사에 대해 범죄에 대한 수칙을 따랐을 뿐이라고 항변합니다. 그러면서 폭약과 무기, 금과 200만 달러의 현금을 광부들에게서 압수했다고 밝혔습니다. 남아공에서는 폐광산에 남아있는 금을 노린 불법 채굴이 만연해 있습니다. 도굴꾼은 대부분 불법 이민자이고 범죄 조직이 끼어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채굴된 금은 연간 10억 달러 규모에 달합니다. 지역사회는 이번 참사의 희생자들은 범죄자가 아니고 금광 폐쇄로 일자리를 잃은 전직 광부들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That could have been avoided. It is just a callousness of the political establishment. Their indifference to the suffering, particularly of the poor black working class.
정부가 원인을 제공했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30%가 넘는 실업률 때문에 일자리를 찾지 못한 사람들이 불법 채굴의 유혹을 떨쳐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정부가 폐광산을 사실상 방치하면서 문제를 더욱 키웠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홍원기입니다.